국민 90%가 놓치는 기초연금 소득 산정 이것의 비밀. 혹시 기초연금 신청할 때 이것 때문에 자격 미달될까봐 걱정하셨나요? 놀라지 마세요. 국민 90%가 모르는 숨겨진 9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립니다. 기초연금 소득 계산에서 절대 제외되는 9가지입니다. 첫째, 실업급여. 둘째, 공공근로와 자활사업 소득. 셋째, 산재보상금. 넷째, 일용근로 소득은 일정 금액까지. 다섯째, 장애수당. 여섯째, 국가유공자 보상금. 일곱째, 주택농지연금. 여덟째, 아동수당. 마지막 아홉째, 자녀에게 받는 생활비까지. 이 9가지를 잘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기초연금 수령액이 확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보. 소득 인정액이 단독 가구 228만원, 부부 가구 364만 8천원 이하라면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꼭 필요하신 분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